오늘 원장님이랑 같이 다양한 사연들을 읽어봤는데요. 궁금증이 조금 해결되셨나요? 저는 완전히 해결됐거든요. 원장님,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요즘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제 병원에 내원하기 힘드신 분들이 많은데 저희 병원은 이제 방역 시스템이랑 뭐 발열 체크라든지 잘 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내원해 주시고, 정 못 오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뭐 온라인 상담이라든지 뭐 카카오톡 상담, 또 뭐 유선 상담, 전화 상담도 잘 하고 있으니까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 직원들이 잘 상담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너무 걱정 마시고 일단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직접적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자세히 상담을 드릴게요.
오. 네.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럼 원장님 마지막 인사를 한번 드려볼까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laughs>